안녕하세요. 바울은 고난 가운데 있는 디모데에게 고난을 잘 견딜 방법을 말해줍니다. 오늘 본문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십 절 너는 내 가르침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를 본받으며. 본받는다는 동사는 지적으로 누군가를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음으로 따르고 이해하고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의미가 있습니다. 삼 장 초반에 나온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고 돈과 쾌락을 사랑하는 자들이었습니다. 반면에 디모데는 전혀 다른 기준을 따랐습니다. 바울의 가르침과 모범이었습니다. 의향이란 단어는 삶의 방식, 삶의 목적을 말합니다. 바울의 삶의 목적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래 참음이란 분을 낼 상황에서도 오랫동안 견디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일 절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내가 겪었던 것과 같은 핍박과 고난을 함께 겪었다. 그러한 핍박을 내가 겪었으나 주께서 이 모든 것에서 나를 구해주셨다. 바울이 겪은 핍박과 고난이 얼마나 극심했었는지는 모두 복수형으로 기록되어 있다는 데서 잘 드러납니다. 안디옥에서 유대인들을 선동한 죄로 쫓겨났고, 이고니온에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의 돌에 맞아 죽을 뻔했고, 루스드라에서 돌에 맞아 초주검이 된 상태에서 성 밖으로 내던져졌습니다. 십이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한 삶을 살고자 하는 사람들은 모두 핍박을 당할 것이다. 핍박과 고난은 바울과 같은 특정한 그리스도인들만의 몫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보편적인 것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말세가 될수록 더욱 그럴 것입니다. 십삼 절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사람들은 더욱 악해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할 것이다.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들과 대조되는 사람들입니다. 속이는 사람들이란 단어는 원래 장례식에서 대신 곡을 해주는 애곡자들을 가리킵니다. 이들은 실제 슬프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돈을 벌기 위해서 슬픈 것처럼 위장해서 운다는 점에서 속이는 자들입니다. 더욱이란 말은 진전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들이 이루는 진보는 아이러니하게 더욱 악해지는 것입니다. 속이는 자들은 속임수로서 당장에는 탄탄대로를 걷는 듯 하지만 이내 자신이 쳐놓은 덫에 빠지게 됩니다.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는 것은 현재 분사로 그런 현상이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음을 말합니다. 십사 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것 안에 머물러라. 너는 그것을 누구에게서 배웠는지 알고 있다. 그러나 너는 거짓 교사들과 대조되는 디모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거짓 교사들은 악을 향해 계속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는, 디모데는 그들과 대조되게 배우고 확신한 것 안에 머무르라는 것입니다. 고난을 극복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더 배우고 익히는 데 힘쓰는 것입니다. 십오 절 또 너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고 있다. 성경은 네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인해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줄 수 있다. 어려서부터라는 단어는 젖먹이, 태중에 있는 아이, 유아를 뜻합니다. 이런 점에서 디모데가 유대인임을 잘 보여줍니다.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하나님의 감동으로 라는 단어는 하나님께서 숨을 부르신 이런 뜻입니다. 마치 창세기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어 사람이 생령이 된 것과 같이 성경 역시 하나님의 호흡으로 지어진 것입니다. 성령께서 성경의 제일 저자 되심으로 제이 저자인 인간의 인격과 개성과 특성과 처해 있는 역사적 상황을 고려해서 유기적으로 역사하신 것입니다. 성경이 어떤 일에 유익한가에 대해 두 가지는 교리에 대한 것이고 두 가지는 실천에 관한 것입니다. 책망이란 문자적으로는 유죄 판결을 뜻합니다. 교회를 교란하는 교리나 행위에 대해서 심판하는 활동을 의미합니다. 여기서는 에베소에 침투한 거짓 교사들에게 해당되는 것입니다. 바르게 함이란 원래 추를 바로 세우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을 권면하고 교정하고 옳고 곧은 길로 향하도록 지도하는 것입니다. 의로 교육하는 것은 어린아이의 훈육에서 나온 말입니다. 새신자들을 훈련시키고 연단시키는 것을 뜻합니다. 십칠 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모든 선한 일을 위해 온전히 준비되게 한다. 하나님의 사람이란 표현은 구약에서 주로 선지자들에게 적용된 것을 감안할 때 특별히 교회의 교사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것은 당시 거짓 교사들과 명확하게 대비하기 위한 것입니다. 온전히란 완전히 적합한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위임받은 사명에 완전히 적합한 존재가 되도록 만들어주는 것을 뜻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도 고통하는 때입니다. 그러나 너는, 바울은 우리에게도 말합니다. 앞으로 상황이 더 악화될 것이다. 그로 인해 흔들리지 말고 배우고 확신한 것 안에 머물러라. 바울이 디모데에게 가르쳐준 고난을 극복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더 배우고 익히는 데 힘쓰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에게 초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읽을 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우리의 믿음을 이끌어줍니다. 디모데는 바울의 고난을 지켜보고 그 다음에는 자신이 거기에 참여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들은 세속적인 사람들에게 적대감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러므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박해를 받을 것입니다. 예수께서도 박해를 받아 죽으셨으나 죽음에서 일어나셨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예수께 역사한 죽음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 예수의 생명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오늘도 경건하게 살고자 하여 당하는 어려움 가운데서 예수 생명의 역사를 보기 원합니다.